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첫 가방 컨텐츠인데요. 올해 유행하는 가방 트렌드를 살펴보면서 데일리백으로 매기 좋은 요즘 핫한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올해 트렌드인 가방 키워드는 실버백이에요. 사실 실버백은 계속해서 다양하게 출시가 되어 왔었는데 올해는 거의 모든 가방에 실버 컬러가 꼭 나올 정도로 필수 colorway로 자리 잡았어요. 가장 먼저 추천해드릴 실버백은 이이의 MINI CHAIN CITY BAG이에요. 이이에는 가방과 신발을 위주로 전개하는 디자이너 브랜드이고 여러분들도 한 번쯤 보셨을 법한 체인 wallet으로도 잘 알려진 브랜드예요. 이 가방은 기존에 있던 colorway에서 이번 달에 실버 컬러가 새롭게 출시되었는데 보자마자 정말 예쁘다고 생각했던 가방이에요. 가죽은 crack 디테일이 있는 소가죽이고 스트랩은 이렇게 bold한 체인으로 되어 있는데 실버와 체인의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시크한 무드를 주는 가방이에요. Front에 이이의 로고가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 스트랩 연결고리에 이 로고 장식이 unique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 가방은 미니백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꽤 작지만 수납력을 보여드리자면 외출할 때 챙기는 기본적인 아이템들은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무엇보다 cross, shoulder, hand 3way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점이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이에요. 특히 shoulder는 스트랩으로 연출해도 되고 긴 체인을 두 줄로 짧게 해서 연출해도 되는데 저는 체인으로 맸을 때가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Unique하면서 힙한 무드의 실버 미니백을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폴뉴아의 클래식 로고 체인백이에요. 폴뉴아는 가방으로 잘 알려진 브랜드인데 작년에 의류 라인까지 확장해서 전개하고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예요. 클래식한 감성의 브랜드인 폴뉴아에서도 실버백이 출시된 걸 보고 실버백이 정말 트렌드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가방은 basic한 컬러인 블랙, 화이트, 실버 세 가지 컬러로 나와요. 빈티지한 crack 가죽에 은은한 광이 나는 소가죽 가방이고 폴뉴아의 클래식 로고 장식이 딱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이에요. 스트랩은 체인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가방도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shoulder, cross로 다양하게 연출되는 점이 매우 좋아요. 특히 어깨에 걸치는 부분은 재원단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어서 체인으로 옷이 눌리는 점도 방지해주고 조금 더 편안한 착용감으로 멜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 가방은 수납력도 정말 괜찮은데요. 가방 내부 공간은 세 곳으로 나누어져 있고 inner pocket도 두 개나 있어서 물건을 효율적으로 그리고 깔끔하게 수납하기 정말 좋은 가방이에요. 여밈은 이렇게 자석으로 딱 붙이면 되어요.
다양한 룩에 활용이 가능하면서도 고급스럽고 feminine한 무드가 나는 가방이라서 보부상이신 대학생이나 직장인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세 번째 가방은 드메이커의 트위드백이에요. 이 가방은 유일하게 이번 시즌 제품은 아니고 작년에 나온 제품인데 제가 작년에 너무 잘 들고 다녔고 아직도 판매 중이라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앞에 보여드린 실버백들은 체인 스트랩이라서 조금 더 시크하면서 힙한 무드의 가방들이었다면 이 친구는 뭔가 생긴 것도 식빵처럼 귀여운 느낌이 나는 가방이에요. 체인이나 지퍼 디테일 없이 깔끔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에 측면에는 드메이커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고 가방 입구는 히든 자석으로 여밈이 가능해서 물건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되어 있는 점이 좋아요. 무엇보다 가방 수납력이 보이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데요. 물건을 넣고 빼는 게 엄청 편하지는 않지만 작은 가방에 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손이 자주 가는 가방이에요. 가격도 괜찮아서 실버 트렌드를 따라가면서도 다양한 무드에 어울리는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두 번째 가방 트렌드 키워드는 데님백이에요. 올해는 가방뿐만이 아니라 데님 아이템 자체가 트렌드이기도 하고 특히 데님 가방이 정말 다양하게 출시가 되었어요. 기존의 가방들 말고 새로운 스타일의 백을 찾아보고 계셨던 분들께 딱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데님백은 애프터아워즈의 데님 컷오프 숄더백이에요. 제가 정말 보자마자 한눈에 반했던 가방인데요. 애프터아워즈는 이번 시즌에 새롭게 런칭된 디자이너 브랜드로 가방뿐만 아니라 옷도 트렌디하면서 힙한 무드의 아이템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이 가방은 빈티지 샵에서 막 사온 것 같은 그런 빈티지한 무드가 물씬 풍겨지는 가방인데 저는 그래서 이게 더 유니크하면서 느낌있게 예쁘더라고요. 컬러는 두 가지로 나오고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은 인디고 블루 컬러인데 빈티지한 워싱과 destroyed 디테일들 그리고 데님 스트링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너무 유니크하고 예뻐요. 요즘 완전 유행하는 Y2K 룩에도 너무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에요. 프론트에는 애프터아워즈 로고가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스트랩도 길이 조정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짧게 해서 숄더백으로 연출할 수도 있고 길게 크로스백으로도 연출이 가능한 활용도 높은 가방이에요. 가방 안쪽에는 작은 포켓이 하나 있고 수납력도 꽤 괜찮게 들어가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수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추가적으로 사이트에 이염주의와 우천시 착용주의 문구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데님 제품이니까 이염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건데 제가 베이지 니트에 하루 종일 착용했을 때는 이염은 없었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빈티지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방 하나로 힙해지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멋과 실용성까지 모두 챙긴 가방이에요.
두 번째 데님백은 무움의 퍼프업 버클 데님백이에요. 무움은 지속 가능성을 실천하는 비건 잡화 브랜드로 친환경적이면서도 활용도 높은 아이템들을 전개해서 특히 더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이 데님 가방은 기존의 시그니처 가방인 퍼프업백의 데님 버전으로 나온 가방이에요. recycle 재생 데님 원단으로 제작되었고 재활용된 소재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연한 컬러를 띠는 데님이면서 이염 가능성도 낮아요. 실제로 데님 컬러가 되게 연한 편인데 오히려 은은하면서 튀지 않는 컬러이기 때문에 입문하기 좋은 데님백이면서 포멀한 룩부터 스트리트 캐주얼까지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무드의 가방이에요. 또 버클 스트랩으로 길이 조절도 조금씩 가능한데 크로스로는 연출이 안 되는 점이 아주 살짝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숄더로 매는 경우가 훨씬 많아서 숄더백으로 잘 메고 다니고 있고 수납력도 꽤 넉넉해서 손이 자주 가는 가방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올해 트렌드 가방은 카고백이에요. 올해 카고 팬츠를 비롯하여 카고 디테일이 정말 트렌드 중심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가방 역시 유틸리티 룩에 어울리는 카고백이 핫한 트렌드 가방 중 하나예요. 먼저 소개해드릴 가방은 LCDC TM의 유틸리티 포켓 모듈백이에요. 이 가방은 제가 OOTD 브이로그에서도 들고 나왔던 가방인데요. 나일론 원단에 포켓 디테일이 포인트인 가방이고 컬러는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다크 그레이의 이 오묘한 컬러감과 유틸리티스러운 무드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메인 수납 공간 외에 앞부분 그리고 옆부분에 큰 포켓들이 있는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정말 다양한 부분도 좋았어요. LCDC 로고 장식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미니멀한 느낌의 실버로만 포인트된 디테일들이 굉장히 조화로우면서 힙한 무드를 내는 가방이에요. 두꺼운 스트랩 디자인도 특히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 중 하나인데요. 길이 조절을 통해 숄더 크로스로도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해요. Y2K street 무드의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무움의 야누스 카고백이에요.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무움에서 가장 최근에 출시가 된 신상 가방이에요. 룩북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쁜데 딱 요즘 트렌드에 적합한 힙한 무드의 카고백이에요. 컬러는 다크 그레이인데 카키 느낌도 많이 나면서 컬러감이 굉장히 예뻐요. 특히 이 가방의 아주 특별한 점은 앞쪽 두 개 포켓이 탈부착이 되는데 이걸 미니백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포켓들을 하나로 붙여주고 스트랩까지 연결하면 이렇게 미니백이 완성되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스트랩은 추가 구매를 해야 하는 부분인데 미니백도 너무 귀여워서 웬만하면 스트랩까지 함께 구매해서 활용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기존에 이런 실버 스트랩이나 혹은 다른 스트랩이 있으신 분들은 거기에 끼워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음 로고 장식까지 포인트로 있어서 미니백 자체로도 굉장히 완성도 높은 가방이에요. 이 가방의 또 특별한 점은 소재가 아웃도어용 reflective 원단이라는 점인데 플래시를 비추면 이렇게 반사가 되어요. 색다른 느낌으로 힙한 무드가 연출이 되어서 정말 매력이 많은 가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납력 또한 매우 넉넉합니다. 트렌디하면서 수납력도 챙기고 미니백까지 활용할 수 있는 일석삼조의 가방으로 추천드려요. 마지막 카테고리는 봄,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면서 딱 요즘 daily하게 들기 좋은 가죽 가방들로 모아봤어요. 첫 번째 가방은 칼린의 젤리백이에요. 이 가방은 OOTD 브이로그에서도 들고 나왔던 가방으로 오늘 보여드리는 가방 중에서 최고 수납력을 자랑하는 가방이에요. 칼린은 많은 분들이 아실 법한 일명 구름백이라고 퀼팅이 들어간 나일론 가방으로 굉장히 잘 알려진 브랜드예요. 이 가방은 이번 시즌에 새롭게 출시된 젤리백인데 베개처럼 정말 푹신푹신하고 부드러운 가방이에요. 앞면에 칼린 로고 장식이 포인트로 딱 들어가 있는 미니멀한 디자인에 안감은 확실하게 대비가 되는 밝은 블루 컬러로 되어 있어요. 핸들 길이는 충분해서 어깨에 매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고 입구에 hidden 자석으로 여밈이 가능해서 물건이 쉽게 흘러내리지 않게끔 되어 있어요. 안쪽에도 두 개의 inner pocket이 있어요. 이 가방은 수납력이 가장 큰 장점인데 무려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크기의 가방이에요. 컬러는 블랙, 아이보리, 실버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데 역시나 실버 트렌드를 반영한 실버백도 있으니까 이 가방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가방은 코이무이의 레디백이에요. 오늘 가방 중 가장 화사하면서 봄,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예쁜 컬러감의 가방이에요. 크랙 디테일의 소가죽으로 된 클래식한 무드의 가방이고 엄청 튼튼한 shape이라서 무너짐도 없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가방이에요. Yellowish한 따뜻한 버터크림 컬러가 룩의 화사함과 귀여움을 한층 더해주는 느낌이에요. 시그니처 lock 장식으로 여밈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편하면서 안정감 있고 수납력도 엄청 넉넉한 가방이에요. 이 가방도 3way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던 부분인데요. 두 개의 기장이 다른 스트랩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짧은 스트랩으로 핸드백과 숄더백으로 연출이 가능하며 long strap으로는 crossbody까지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화사하면서 포인트가 되는 가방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다양한 가방들을 리뷰해보고 소개해드렸는데요. 가방을 구매하시려는 분들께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꼭 이 9가지 가방이 아니더라도 소개해드린 가방 트렌드를 토대로 취향에 맞는 예쁜 가방 쇼핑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